오늘 이 두 가지 스티커를 몸에다 붙여놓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호골프TV의 김도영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토달싱 세 번째 3탄까지 보여드렸죠. 그거보다 조금 더 특이한 레슨, 여러분들이 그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듣지도 못했던, 풍문으로도 듣지 못했던 아이템을 가지고 제가 레슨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아이템일까요? 궁금하시죠? 기대해주세요. 자, 오늘 제 옆에 서 있는 이 친구가 누구냐? 바로 오뚜기입니다. 오뚜기. 공룡 모양의 오뚜기인데요. 제가 이 오뚜기를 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레슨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제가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고요. 지금 골프채를 들고 있지 않죠. 이게 이제 드라이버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우리가 스윙을 하면 뭐 일직선으로 빼야 된다, 테이크백을 길게 가져가야 된다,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지만 저는 항상 제가 주장하고 추구하는 게 뭐냐, 일상생활에서 유추할 수 있는 동작을 가지고 스윙을 해야 된다. 그게 뭐냐, 자, 제가 오른손을 가지고요. 자, 오른손을 가지고 너무 미안하지만 이 공룡의 따귀를 때릴 거예요. 자, 이 오뚜기의 따귀를 때릴 거예요. 그러면 이 따귀를 때리려면 손바닥을 제가 먼저 한번 때려볼게요. 자, 다시 한 번만 때려볼게요. 제가. 자, 제가 이렇게 때렸을 때 지금 여러분들 스윙을 한번 정면에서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게 골프 스윙하고 저는 일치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스윙을 하느냐? 자, 스윙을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일직선으로 빼서 뭔가 되게 길게, 구간을 길게, 혹은 너무 업라이트하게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만약에 따귀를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비껴 맞는다든지, 테이크백이 길어지면 내가 이 따귀를 때릴 때 타이밍을 놓친다든지 여러 가지 오류가 생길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제가 지금 그 느낌을 가지고 드라이버를 한번 쳐보면, 좀 전에 제가 오른 손바닥을 가지고 오뚜기에 따귀를 때렸던 것처럼 이 드라이버의 움직임도 손바닥이랑 같은 느낌으로 따귀를 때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시면 비거리가 284m가 나왔어요.
지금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를 잘 연결해서 여러분들도 스윙을 한번 해보신다면 너무 어떤 프로들이 생각하는 자세에 국한되지 말고 막 이런 업고 막 그런 멋있는 자세에 국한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공을 잘 칠 수 있는 자세, 우리가 누굴 때리기 위해서는 열어줬다 닫아줘야 되는 그런 어떤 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도 스윙을 하신다면 드라이버를 정말 프로들처럼 멋있게 잘 치실 수 있습니다. 토달지 않으면 여러분들도 싱글 골퍼가 되실 수 있습니다.